오늘도 클러치타임 느바소식 go go! 프레드 밴블릿이 ACL 파열 부상으로 시즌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휴스턴 입장에선 정말 청천벽력 같은 소식인데요. 현재로선 밴블릿을 대체할 선수를 영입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고 하네요. 지난 시즌 좋은 성적으로 기대를 모았고 이번 오프시즌 케빈 듀란트까지 영입한 휴스턴인데 뚜껑을 열어보기도 전에 암울한 소식이군요. 트레이시 맥그레이디는 자신이 전성기 시절 샤킬 오닐과 함께 뛰었다면 챔피언 반지를 얻었을 것이라 말했습니다. 코비 브라이언트와 비교할 생각은 없지만 자신도 당시 리그 최상위 선수 중 하나였고 드웨인 웨이드처럼 오닐과 함께였다면 충분히 우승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네요. 제일런 브라운은 자신의 스트리밍 방송을 통해 보스턴의 절반의 선수들이 떠났고 그들에게 최고의 행운을 빈다고 말하면서 이제는 새로운 시대이고 모든 게 달라지고 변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윌리 그린 감독은 자이언 윌리엄슨이 조금 더 많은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했네요. 즈루 할러데이는 자신이 더 이상 뛸 수 없을 때까지 그냥 계속 뛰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제프 티그는 자신이 함께 뛴 선수 중 가장 성가신 팀 동료로 데니스 슈레더를 꼽았네요. 스티브 내시가 피닉스 수석 고문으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호주리그에서 뛰었던 몬트레즐 해럴이 구단과 결별할 것이란 예측이 있네요. 전 NBA 선수 벤 고든에 대한 형사사건이 기각되었습니다. 조란 드라기치가 크로아티아 리그 팀과 계약을 체결했네요. 필라델피아가 이모니 베이츠를 포함해 4명의 선수를 트레이닝 캠프 로스터에 포함시켰습니다. 덴버가 자반테 맥코이와 트레이닝 캠프 계약을 체결했네요. 댈러스는 제러마이아 로빈슨헐과 트레이닝 캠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인디애나가 스티븐 애슈워스에 RJ 펠튼과 Exhibit 10 계약을 체결했네요. 브루클린이 유리 콜린스를 방출시켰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클러치타임 느바소식 끝!